아, 이길만한 거 있어. 내가 일단 매점 가봄.
예전 누가 갈래?
B 볼게요.
센전 하면 누가 센전 갈 사람.
내가 B부대 볼게.
그럼 제가 가볼까요?
체크해볼게.
롱패스 바로 할 것 같은데.
아니요, 저 피셔.
기어간다. 짱가 기어갔다. 짱가 기어갔어. 짱가 기어갔어.
잘 뛰어갔어요. 한 대.
둘, 둘, 둘. 아, 하나인가?
갈문아 난당 필, 난당 필.
야, 있다, 있다. 창방 있어. 창방 있어. 창방 있어.
아,
창방 있어. 창방 있어.
아, 뭐야,
나왔다, 쌤 나왔다.
나오다, 나오다.
쌤 하나 더, 쌤 하나 더, 쌤 하나 더, 쌤 하나 더.
알아, 알아, 알아. 기다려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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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현대 지금 갔다 뒷길. 현대 뒷길 스나 지금 갔어.
야, 체크의 매점이야. 체크의 매점. 백업 없어?
체크 왔어, 나 체크 왔어, 체크 왔어.
야, 뒷길 스나, 뒷길 스나, 뒷길 스나.
아, 창스나요?
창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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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스나.
창스나?
야, 이거 A 설 때, A 설 때 창스나. A
왜
하나 잡아줄게.
설 때 창스나.
천천히 해봐. 잡아줄게. 아니 씨.
저만
아,
근데 매점 갑자기 왜 도냐.
야, 근데 센 백업 안 된.
와.
아니, 뭐 왜 이렇게 백업 좀 느렸는데?
개 느렸음.
그니까 많이 뻥이야.
까비 까비. 나 센으로 그냥 올 걸 그랬다.
이거 체크만 와줬어도 그냥 좋았는데.
어. 야, 매점포, 매점포.
매점포, 매점포. 아, 나 잘못 갔나?
아니요.
잘못 다운.
나이스.
아, 창 한 대.
센 나왔다, 센 나온 거 다운이야. 센 나온 거 다운이야.
나이스.
아, 씨발. 아, 체크 또, 아.
나 체크 왔어, 나 체크 땡겼어, 이미 땡겼어, 체크 땡겼어.
저센 볼게요. 피션 몰라요?
나 야,
체크
나 엘베 쓰나 지금.
걸렸.
돌아갔다. 체크 돌아갔어요.
어디 들어갔다고?
돌아갔어, 돌아갔어.
에방, 에방, 에방 있다.
B방으로.
방스나.
나.
나이스.
갈문 나온 거 같은데? 날개 몰라, 날개 몰라.
아,
나 B만 보고 있다.
날개.
나 이게 필요 없어.
여기요.
아, 에방이네?
에방.
이제?
아니 근데 난당이었는데 맨 처음에 난당이었는데?
예방에 비방.
에방 피방이래.
잠깐만.
에방 피방이래. 아이고.
삐롱 질렀다, 삐롱 질렀다.
어. B를 조심해봐.
삐숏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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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숏으로.
만난다?
폭, 폭, 폭.
야, 권총 오반데? 까비? 오, 좋은데? B 들어간 거 아니야?
설대 가봐. 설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까비.
아,
아, 여기 바로 왔네?
사운드 듣긴 들었는데 정지가 안 됐어.
삐롱에 쓰나?
번에 한번 뛸게.
대구?
아, 뒤질 뻔했네.
대구 난당. 대구 난당이 삐 빼고 있다.
밑창 째고 있다. 나 반샷 맞았어.
아, 삐 뛰는 거 조심. 속았다.
야, 갈문, 갈문, 갈문.
아, 존나 아파.
쌤, 창폭 하나 까줘야 될 것 같은데?
피셔다, 피셔다 보였어요?
창폭 좀 까줘, 쌤.
나 폭 썼어, 폭 썼어, 폭 썼어.
그래?
이거 B샷도 먹혀있어, 우리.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피셔.
형 하나.
기억 안 나?
아,
나이스.
창스나?
와, 왜
상사 다운. 아, 폭 뭐야.
뭐야, 창 패스했는데?
갈문아, 갈문아 나왔다.
아이고.
갈문아 나왔다.
대방.
하나.
창스나 패스했어요. 매점 있어, 매점.
대방 P.
필 44, 필. 나이스 다운.
날개, 날개, 아, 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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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
딴데, 딴데.
야, 필 둘이야. 병인이 형, 형만 피백이야.
아,
필, 매점 그대로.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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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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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매점, 매점 그대로.
매점 안에, 매점 안에 그대로. 같이 해야 돼.
네.
형 총 들어야 돼요.
저 불배 갈게요.
몰라 이제.
어디야, 학교?
아, A, S.
어, 불배, 불배.
어이구.
아, 매점, 매점, 매점이야.
와, 늦었다.
매점, 매점.
잡으러 올 것 같아.
같이 가야겠다. 갈까? B다.
낚시 봐, 낚시 봐. 건우 형 무조건 클리어 냄. 서려면. 아유, 뒤에 에방, 에방,
어디야?
에방, 에방, 뒤.
에방, 에방.
해방, 해방, 해방.
봤다, 봤다.
갈문, 갈문 나갔다.
에방에서 갈문 나왔어, 갈문 나갔어.
매점 간다, 매점 간다, 일자로.
매점 찍힌다, 매점 찍힌다.
따라간다.
아이고.
아,
40이야. 근데 40이야.
나도 필이라서.
10초?
오른쪽 있었을 수도 있어요.
에임 찍혔다.
설대 안에 있나 본데. 내 깍두기 안에 있나 보다.
여기 설인데?
어, 그러네. 나갔나 본데 그러면?
아! 근데 자꾸 씨발 한 발씩 나가나?
맞추면 상관없는데.
한 발.
언더 내려간 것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봐봐. 아, 아닌가? 잘못 들었나?
어, 너무 불배 같나?
아, 뭔가 언더 내려간 사운드처럼 들렸긴 했는데. 나갔구나.
아, 씨발. 나와, 개자식아. 아니, 내가 자꾸 한 발씩만 안 쐈으면 잡은 것 같은데, 씨.
아, 센이 근데 기억 안 나? 너무 빨리 왔는데 창패스가. 아깝네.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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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막자, 막자, 막자. 아, 아쉽다. 언더패스 하나 있고.
아, 에임이 여기였나?
아, 야, 창순아. 아.
미안해.
이거 쌤.
패스.
패스한 거 같아. 돌격파 필이야, 돌격파 필.
벌거커피.
피션 몰라요?
센 알아?
우리 센 라플 땡겼어, 센 라플 땡겼어, 우리.
네네네, 쌤 보고 있어요.
패스했나 이미?
갈문아, 갈문아. 이미 창패스 한 거 몰라요.
짱가, 짱가. 그니까.
나이스.
삐셔 앞에 다운이고 삐정면 라플 있을 거야.
1호 라플.
창패스 했었네. 패스했었네.
창패스 그냥 이미 있어요.
뭐야? 창스나인 거 같은데?
아이고.
창,
형, 나
창스나인 거 같은데?
라플.
피션 몰라, 피션 몰라, 피션 몰라, 피션 몰라. 돌격파 스나 바꿨다.
야, 삐롱까지 다운.
야, 창패스 있었어.
어, 사운드 있어.
아이고.
아, 째고 있었네. 매점 스나.
매점 셋, 매점 셋, 매점 셋.
아.
매점 앞 셋이에요. 그 다음에 센 날개.
매점 앞 셋.
아, 씨발, 진짜. 야, 살았다, 바로 살았다. 엠블, 엠블, 살, 엠블.
나이스. 그 필, 필, 필. 하나 더. 나이스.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 아.
아, 나
까비, 까비, 까비.
Mission failed.
알만 있었으면.
Red team win.
아, 존나 아쉽게 자꾸 안 되네.
아, 근데 센전을 덕규가 안 봐야 좋을 것 같은데. 아까운 그 센전 보는 애가 아니어가지고 대처가 조금 어렵나봐.
내가 어떻게 해? 얘네 써니?
스나가 이제 자꾸 잡으러 나오지.
창문도 열고 그 폭도 좀 빡세요. 피쇼.
샷.
하더 하더.
갈문아 필, 갈문아 필, 갈문아 필이야.
삐롱 하더 삐롱 하더 삐롱 하더.
피 많아요, 피 많아. 피셔딩, 피셔딩.
야, 용혁이도 피 별로 없.
피셔니, 피셔, 피셔 라플, 피셔 라플. 아, 나 진짜 미치.
용혁이도 피 별로 없어.
에, 갈문 앞에, 갈문 앞에, 형 갈문 앞에 있어.
나이스. 계속 다 필이야, 계속 다 필이야.
어, 뭐야. 어, 똥폭인데? <laughs> 창패스 나이스.
필 살아있어. 라플 필이야.
오케이. 돌격반? 체크 몰라 언제야.
피쇼 모르죠?
아이고.
보고 있어.
에방스나,
B방 에방에.
아, 나 보고 좀 할게. 와.
에방스나에, 에방에 창박, 에방의 창박, 브리핑 끝.
해방의 창.
에방의 창박.
아, 오케이 오케이.
창방에 라플이었어. 나이스, 필 다운.
나이스.
얘는 피백이야, 라스트 피백이야.
창순 할 거야, 아마. 예방순 할 거야, 조심.
우리 B만 지키고 있거든? 그쵸? 다 몰라. 어, 사운드 뭐야?
사운드.
나 아니야?
우리 거.
우리 건가? 우리 거일 수도 있겠다.
언더는 우리.
어디서 들렸는데?
그냥 B 근처에서 들렸었는데. 언더 지나갈 때 외방지치? 어,
Bomb has been planted.
에이설.
A설이다, A설이다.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야, 매점 막았어.
피쇼야?
매점 막았어. 매점 막았어. 어, 불배가 어디 설이지?
골배로 간 거 같은데?
불배 같이 가든가.
내가 해체할까?
아, 그래, 한 명 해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야, 역설 좋은데?
Bomb has been defused.
저쪽 설이 많지가 않거든? 라운드 좀만 더 따보자.
오케이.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폭발을 하기 전에 사고 나가지고.
발폭 빠지면 폭파 가자.
이거 은주 창폭 느려가지고 그거 노릴 수도 있어.
아, 나 갈문폭 가, 계속.
그래?
갈문폭 가고 가고 있어. 어. 창폭 안 가.
나 어차피 잔디 붙었어.
피셔포.
나 준비됐어.
피만.
할까요 한번?
삐삐 하더.
삐삐삐삐.
오케이, B 할게, B 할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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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나 간다?
나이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아, 하더.
잘했어. 예. 불배폭 하나 올 것 같은데? 어디에요?
설대 하나 갔다, 설대 하나 갔다, 설대 하나 들어갔어, 이거.
피셔 답스나요?
설대폭 까줄게.
설탕에 들어갔다고?
설대폭 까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정자 있어, 정자 있어, 정자 있어.
나이스.
Bomb has been planted.
정자포.
나이스.
하나
나이스.
나이스, 다운.
투스나, 투스나야, 투스나야, 투스나.
야, 시간, 야, 이거 먹어야 돼, 우리. 내가 삐셔들어 갈게.
한 번에 열어야 될 듯? 비슛으로 다 나가던지.
응, 야, 삐셔도 같이 나.
비슛으로 다 나가. 하나, 하나.
나 피롱 10개 나네. 하나, 둘,
고.
B방 클리어 시켜야 돼.
열려있는 거 없다. 이거 해체해볼까?
아, 오른쪽 B방돌, B방돌.
삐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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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킬. 삐방 삐킬 삐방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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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아니.
아.
아니.
가도 돼, 가도 돼. 시간 많아.
야, 근데 노리고 근데 많이 빠졌을 텐데. 아, 내가 봤을 때 해체했으면 이겼어.
아.
개구 아닐까?
오는 거 봐, 뒷길. 안 되네. 까비.
개구였네. 아, 아깝다.
아, 개구로 맞나?
Red team wins.
아, 아깝다. 트레이드가 조금 이상하게 됐어.
아니, 한 명 해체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근데 까비.
열었나 봐. 근데 해체 있어도 되긴 하겠다. 그 생각까지 못했네.
아니, 해체를 하고 있는데 다 죽어가지고.
아, 이거 B로 나가라 해가지고.
우리가 근데 둘 다 여길 보고 있어서 뒷길 안 보고 씨.
매점 매점. 잔디 잔디 잔디.
좀 장가, 좀 존잘장가 폭 맞았다. P60.
돌격반 폭 올 것 같아. 잠깐 빠져있어. 예?
뭐?
<laughs>
이런 그리고
포포포!
이게 폭 떨어진 게 안 보이네 나한테.
매점 다운.
나이스. 잔디 조심해.
존잘장가 폭 맞았다.
짱가.
그 스나 와 있는데?
갈문 들어온 거 보고 있긴 하거든.
봐봐.
폭.
갈문 앞에 스나.
갈문
갈문 앞.
에방 앞에, 에방 앞에, 갈문 앞에, 갈문 앞에 빠졌어.
붙어있어요?
갈문 앞에 빠졌어.
네, 매점 돌격반 왔을 것 같은데.
나이스.
하나 더 없어.
어.
멀리 쓰나, 센 쓰나, 센 쓰나. 날개로, 날개로, 나이스.
나이스.
아, 지금 언더 올랐다.
자시 없어?
이거 B방 둘이에요?
빵 둘이야?
네네.
거기만 잘 막아줄래.
둘 다 라플.
애설대인가?
셋 다 라플.
돌격반 70.
애설대에서 보고 있을라나?
있다, 있다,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이게 뭐야?
어어어.
그 뭐야?
뭐야, A
아!
도대체 뭐야?
설대, A 설대, A 설대. A 설대, 디티,
됐을 때 해방.
찌지, 찌지.
A 설대, 디티.
Mission.
아, 아깝네.
Blue team wins.
이것도 졌네. <laughs>
몰아사자.
매점. 아, 이거 건너고 왔을 때 빠져야 되는데.
아, 폭 잘못 갔다.
한번 빠질게. 으아! 맞다. 살살 많이 안 나.
뭔 폭이야 이거 씨. 야 잔디 잔디 짱가 잔디 짱가.
애설대에서 애설대에서 깐. 매점 나 왼쪽 붙은 거 몰라.
야 오늘 났어.
매점 왼쪽 붙은 거 몰라?
아, 비쇼.
매점 다운.
와.
이제 잔디까지.
잔디필, 잔디필.
상태 피.
짱가 할 거야 짱가.
안 뺐다.
아, 이걸? 아.
센 멀리, 센 멀리 스나.
오,
뽁뽁뽁.
야, 갈문 있어.
저거 필이요.
피일이에요. 피일이에요.
갈문 있어. 갈문.
저거 필이에요.
가면 피일이에요.
따.
필 다운.
아, 뭐야, 매점수나. 아, 매점수나, 매점수나.
이런 사람
나이스.
자신 없네.
센 멀리 있었어요.
와, 붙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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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임.
부팅.
야, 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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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방,
나이스. 삐용들, 삐용들, 삐용들.
B방들.
야, 설해야 돼. 어차피 이겼다.
하나 빼는 모션이에요.
비방, 둘, 비방, 둘.
하나 빼는 모션.
어차피 설해야 돼. 어, 오케이, 알았어.
네.
뒷길 보고 있어.
Bomb has been planted.
나 피일이다.
하나 뺐대. 저 매점 안에 있는데. 뒤치 센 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이거 센 10개 너무 안 온다.
예.
어 나 센 10개.
아, 점프했네.
아, 매점 들어왔다.
아, 둘, 매점 둘, 매점 둘. 침착하게. 아이고.
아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르밍이 할만해.
잡으러 무조건.
풀었다 풀었다. 올 것 같은데?
나이스.
와?
어, 그 헤드 쳐서
어,
Team win.
이겼네.
그니까 나 P10이었는데, 씨.
근데 라운드 개 타이트해.
다 따야 돼, 우리.
근데 B로 안 열지.
한 번도 안 열었어.
네, 안 열어요.
한 번도 안 열어.
근데 성민이가 A여가지고 아 A가 맛있긴 한데. 용혁이 형이 한번 올려나?
용혁이 센 백업 쓰나봐요.
아, 폭도 잘못.
또!
아오.
아, 폭 하나 더.
있다,
야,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짱가 창 앞에 붙어있다.
매점 스나 그대로, 매점 스나 그대로.
나이스.
언더 다운.
야, 이 새끼 여기 붙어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팔 앞에.
B 혼자 할게요.
다운 다운 다운.
야, 멈춰, 이씨.
피셔, 피셔.
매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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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사.
센 멀리폭, 센 멀리폭.
피셔 다운이야?
설해야 돼. 우리 설 무조건 해야 돼.
아, 매점사 매점사.
매점에
할게.
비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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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설해.
만세살, 만세살, 만세살.
아 A 우리 실각설이야. B 실각설.
Bomb has been planted.
비설 때 30
아, P30.
설대, 설대.
P30 P30.
해체, 해체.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3라 대 1라네. 용영이 한번 A 가지 않을까?
아, 이거
B로 한번 잡아볼게. B 빠르게 괜찮은 거 보이네.
아.
우리 창패스 해버렸다, 이거.
필, 필, 필. B부대 필.
빠져도 돼.
한 뺄게요.
애매한 빠져 애매한 빠져.
표준 누구야? 얘네?
난당 P40.
열려있나?
어디 어디 어디.
B부대였어요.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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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매점 라플이다.
이 피셔 와시요.
매점 라플인데?
나이스.
아, 나 필이다.
나이스.
매점 라플인데?
우리 필 많아. 우리 팀 필 많아.
스나 줄까?
필, 필 다운. 저스 한번.
아니야, 너, 아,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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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스나. 용역이야, 용역이 삐쇼.
이미 연 거 아니야?
나이스 폭인데, 흑구 나이스 폭인데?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설하고 이기면 돼. 야, 엠블디, 엠블디, 엠블디 스나, 엠블디 스나.
엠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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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블디.
아, 야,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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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야, 비설 가능이야 비설 가능이야. 다 빼봐.
아,
매점이야,
삐 설해야 돼.
삐설 해도 돼, 삐설 해도 돼, 삐설 해도 돼, 삐설 해도 돼.
매점, 엠블디.
다 빼.
매점, 엠블디, 매점, 엠블디.
흑구야. 어, 매점에 엠블디야.
저 불 빼고 갈게요.
Bomb has been planted.
응?
삐쇼 봐야 된다.
야, 내가 비상거리 봐줄게.
불배.
나이스.
Clear. Red team win.
삐쇼 타이밍 좋았다. 딱 비쇼 빠지는 타이밍.
그니까.
흑구가 존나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건우 형 계속 극복 까긴 하는데. 근데 삑이 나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피폭.
삐롱포.
매점 매점.
야, 삐롱, 야, 삐롱 라플, 전진 라플, 전진 라플. 야, 삐롱 스나 있어야 돼.
하나?
삐스나 용역이다.
야, 에방. 아, 들어왔는데? 없어?
사운드.
어, 이게 오케이.
에방 들어온 거 다운.
아, 이거 스나 따보자. 와봐, 와봐. 하면 안 줘도.
언더 피. 언더 개피.
삐롱 전쟁 피사시.
하나 더.
한 명 더요, 한 명 더.
비롱 스나 있어.
아.
비롱 스나 있어.
아,
창방스나, 창방스나, 창방스나.
삐롱까지.
아, 근데 이거 에방 없는 거 좀 아쉬운데?
이거 돌격반 P50.
이거 창방 스나 열려있어.
피스나, 피스.
돌격반 P50?
긁어볼까, 그냥?
현대 스나 왼쪽에 있어.
아니면 거기 부팅하러 갈까요?
응?
아, 스타팅 했는데.
빼는 거 걸렸다.
아니다, 그냥 내가 혼자 긁어.
그래.
그냥 인포트.
혼자
아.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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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
피쇼 나온다. 피쇼 나온다.
개부할 수도?
그럴 수도 있어.
스나 B롱 있었고.
라플 하나 50. 언더였음.
그게 언더. 다 있네. B롱 스나네.
B 부대.
어. 거기 조심해. 아, 없네.
돌장 들어오네.
40초.
침착하게 해. 어차피 뭐 지면 지는 거지. 까비.
아베.
까비 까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